오늘 말씀은 나의 자랑은, 인생을 살면서 난 뭘 자랑할까? 자식 자랑도 하고 또 학벌 자랑도 하고 재능 자랑도 하고 인물 자랑도 하고 여러 가지 자랑들이 많겠는데, 바울은 우리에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을 자랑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 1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7절에 내가 복음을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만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이 찬양을 우리 김미경 전사님 인도하셨는데, 이 말씀, 이 로마서 1장 17절은 씨앗 속에 거대한 어떠한 그 열매들이 그 씨앗 속에 있죠. 사과 속의 씨앗은 우리가 헤아릴 수 있지만 씨앗 속의 사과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무한대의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다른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이 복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기 때문에 16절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복음을 통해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능력은 뭐냐? 구원을 이루게 하는 것이다. 그 구원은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 복음이 뭐냐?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사랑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를 죽게 하셔서 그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표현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때에는 심판주로 오신다. 요 간략한 이 복음이, 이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복음을 믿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데 이 복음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은 곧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예수만 믿으면 여러분들은 죄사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라고 우리가 외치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았던 복음입니다. 이것을 믿는 거예요. 다른 거 믿는 게 아닙니다. 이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아주 친절하게 또 우리가 아주 고급스럽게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섬기면서 이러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서 구원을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를 전할 때 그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자꾸 무슨 뭐 사람들 만나서 친절하게 뭘 베풀고 섬기고 사랑하고 이렇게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 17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게 헬라어로 디카이오쉬네라고 합니다. 디카이오쉬네라는 것은 의라는 것이 뭐냐면 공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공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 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은 아주 절대적인 거죠. 선악을 정확하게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그 공의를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죄를 졌는데도 죄를 모르는데 죄를 용서받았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떤 죄를 졌구나. 이거를 깨달아야 그 죄를 하나님이 어떻게 용서해 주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너의 죄값을 다 치르신 것이다. 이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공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무슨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 믿음이, 그 하나님이 그것을 덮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복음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덮다, 또 드러내다, 선언하다, 명확하다 이런 거죠. 그가 나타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 나타났다. 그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났다. 그것이 아주 빛이 났다. 명확하게 드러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언젠가 그 복음을 받아들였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부모를 통해서든지 어떠한 무슨 문화를 통해서든지 어떤 그 순간에 하나님의 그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될 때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난다는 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내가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네. 나라는 존재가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어머, 내가 이런 죄를 졌네. 내가 이렇게 무서운 죄를 졌네. 어머, 내가 이렇게 이 죄값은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네. 내가 왜 죽는 줄 알아? 죄 때문에 죽는 거구나. 막 이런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숨겨져 있던 내 죄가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왔던 가정 속에서의 모든 죄들이 아주 밝히 명백하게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는데 그 공의가 하나님의 사랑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이 진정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복음이라는 것을 받았다. 예수 믿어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나는 이제 구원받아요. 이거와는 엄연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되어져요. 그래서 믿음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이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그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기록된 바, 이게 하박국서 우리 2장에 우리 공부했죠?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 그러니까 기록되었다, 이것은 계시됐다는 거예요. 계시. 그러니까 믿음을 하나님이 나를 선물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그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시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계시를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숨겨졌던 계시라는 것은 숨겨진 겁니다. 그 숨겨진 것들이 자꾸 발견한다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도 또 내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내 어떠한 병을 통해서, 내가 병에 걸렸을 때 여러분들 요한복음 5장에 보면 그러잖아요. 소경을 예수님께서 치료하시고 그 소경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는 더 심한 것이 걸리지 않도록 죄 짓지 마라. 이 무슨 말이에요? 이건 무서운 말이에요. 여러분들 병 걸렸을 때는 치료해달라, 회복시켜달라 그렇게 기도하지만 건강하면요 금방 잊어버립니다. 금방 잊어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거예요. 누가 아파서 그 아픔이 치료되는 때 계시하시고, 이 하나님의 이 기록된 것들, 하나님의 말씀의 이 계시가 우리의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고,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 이르게 하는 그 믿음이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신 계시들을 자꾸 내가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깨닫게 되고, 아, 이것이 믿음이구나를 깨닫게 되는 이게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 행복의 식구들은 그렇게 살기를 축원합니다. 아, 자식들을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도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매일 아침마다 입 맞추는 거 아니에요? 입 맞춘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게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두 종류의 사람은 뭐냐면 죄인이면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죄인이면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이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졌냐? 그 정도 죄 안 짓는 사람이 있느냐? 이러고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해서 그러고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자꾸 죄를 깨달으면서 늘 회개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뭘 죄를 졌냐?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데 뭘 잘못했어? 이거 얼마나 뻔뻔스러운 겁니까? 여러분들 목사라고 죄 안 짓습니까? 목사는 늘 회개하는 거예요. 그걸 목사가, 그 목사님이 은혜롭다. 그 사람은 항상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사람들은 은혜로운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죄인인 걸 알죠? 이렇게 내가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네. 우리가 삶 속에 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구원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가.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 계시를 받으며 사는 이 감격 속에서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이겁니다. 어떤 그 소설인데 짤막한 그 추리 소설이에요. 이런 소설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과거에 은혜를 베풀어서 치료한 사람들은 도대체 그렇게 은혜를 받았고 변화가 됐는데 어떻게 살까? 요거에 대해서 <laughs> 이 추리 소설을 썼어요. 예수님이 어느 날 어떤 장소를 가서 사람을 만났는데 알코올 중독자예요. 너무 막 초라하고 막 몸을 떨고 그런 사람을 봤는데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당신 어디서 본 것 같다. 그랬더니 아, 그럼 날 모르면 돼요. 내가 누군지 아세요? 내가 옛날에 쩔뚝발이었어요. 그 쩔뚝발이었는데 주님이 날 <laughs> 치료해 주셨죠. 그 치료받고 난 다음에 내가 뭘 하려는데 아니 하기가 싫어요. 그때는 그냥 동냥을 해서 먹고 살았는데 왜 날 이렇게 치료해 주셔갖고 <laughs> 이렇게 빈둥빈둥하게 해서 술만 먹고 이렇게 합니까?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가다가 또 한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는 아주 몸을 팔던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용서받고 회복이 되고 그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이 딸은 아주 더 못된 짓을 하면서 살더라는 거예요. 또 어떤 갔더니 막 쌈질을 하더래. 그리고 쌈질을 해서 혈기가 왕성해갖고 이러고 사니까 자네도 어디서 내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랬더니 이 사람 하는 말이 내가 왜 모릅니까? 나는 맹인이었습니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다 고쳐주셨는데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질 않는 거예요. 그 은혜 받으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은혜 받았다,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다, 이건 좋아요. 근데 그 다음에 구원 받았으면 그럼 어떻게 사는 거냐? 은혜 받았으면 어떻게 사는 거냐? 이걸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배고프면요, 배고프면 너무 크게 얘기하면 곤란할 것 같아서 한 1km에서 불고기 뭐 이런 거 보면 바로 냄새를 맡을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배가 부르면요, 한 10m에서 뭘 해도 그 뭐 냄새를 잘 못 맡는다고 해요. 사람은 고생스러우면 은혜를 하는 거예요.
근데 고생을 모르면 아니 살만하면 되지. 내가 노력해서 사는데, 내가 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은혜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로 사는 거고, 구원 받았으면 구원으로 사는 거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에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럽지 않대. 이 복음만 전하면 능력이 나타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능력을 행하라 그러는데 뭘 하고 행합니까? 여러분들 능력 행하라 그러면 복음을 전해야 될 텐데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전해야 될 텐데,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당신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고 당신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겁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뭘 갚겠다 이게 아닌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한테 무슨 뭐 내가 액션을 취해서 내가 고행을 해서 내가 노력을 해서 구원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 것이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거고 그래서 너를 구원할 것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죠. 종교개혁자. 그분은 Roman Catholic을 개혁한 사람입니다. 그분이 개혁하기 이전에 기독교는 계속 존재하고 있었어요. 근데 로만에서 그 캐톨릭에서 많은 그런 조항들이 95개 조항들이 전부 성경과 어긋났기 때문에 행위적인 거기 때문에 루터가 오늘 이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만 캐톨릭이 변화가 된 거예요. 기독교하고는 엄연히 상관이 없는 거죠. 이미 말씀도 있었고 이 복음은 계속 우리 기독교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캐톨릭과 기독교가 엄연히 다른데도 불구하고 무슨 구교가 마틴 루터가 개혁을 해서 기독교가 생긴 줄 착각을 하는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로마 캐톨릭과 기독교는 엄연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능력을 얘기하는데 온 우주에 통틀어서 나를 구원할 자가 그 능력을 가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오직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능력 갖고는 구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은 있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있지만 이 공의가 성취되어져야 나를 구원할 수가 있어요.
그냥 너 구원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에 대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신 겁니다. 그 공의를 공의대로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래서 죄를 진 우리를 그 공의로 심판하시고 그 죄값 때문에 죽어야 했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믿어지고 이것이 믿어진 것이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배워서 내가 좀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 선물을 받은 우리들은 그 믿음으로 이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자꾸 믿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근데 그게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뭐 11조 생활하라 그러면 그게 뭐 구약에나 하는 거지 안 믿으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예배 드리라 그러면 뭐 예배 뭐 그냥 이렇게 드리면 되는 거지. 뭐 교회 나와서 부모 따라 나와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모바일폰 갖고 엉뚱한 거 보고 있고 딴 데 생각하고 있고 말씀이 안 들어온다니까. 그 믿음의 믿음을 이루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반열에 서는 사람들은 자꾸 믿어지는데 어떻게? 자꾸 믿어져요. 왜 내 목소리가 이렇게 자꾸 톤이 올라가나? 믿어지는데 어떡합니까? 자꾸 믿어져요. 할렐루야. 아멘. 아파도 아멘. 감사, 은혜죠. 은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구원이라는 이 자체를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너무나도 안타깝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살지 않고 자꾸 우리는 뭔가 능력으로 살려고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데 창조주이신데 나를 구원하셨다는데 나는 그거면 그거로 족합니다. 이걸 믿음으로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이 믿음이 구원받은 믿음이다. 할렐루야. 오늘 굉장히 오해하고 삽니다. 믿음 요거 예수 믿는다 요것이 구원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계시를 받으며 오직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계시로 사는 거예요.
우리 행복의 식구들이요, 여러분들 오해하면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통하여서 내가 고통을 겪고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고 내가 또 잘 되고 형통할 때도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깨닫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이 의롭다함을 칭의 받은 것이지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의롭다함을 받은 나의 삶은 하나님의 계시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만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는 이 말씀. 이 말씀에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더 나아가 우리는 천국을 주셨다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